안녕하십니까. 클릭 이 사람의 유진수입니다. 해마다 이맘때쯤이 되면요, 여기저기서 훈훈한 기부 소식들이 들리곤 하는데, 최근에 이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서 사랑의 온도탑에 관한 관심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한편으로는 걱정인데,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전북 아너소사이어티 회원 두 분 저희가 초대했습니다. 신동식 회장님과 도내에서 법조인 최초로 어, 처음으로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된 박지원 변호사 두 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본인 소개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 신동식이고요. 그 아너소사이어티 대표를 맡고 있는 신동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원 변호사라고 합니다. 어, 하는 일은 변호사지만 작년에 전주시 체육회장직을 맡게 돼서 클릭 이 사람 통해서는 두 번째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예.
네. 우리 신동식 회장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저는 전기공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전기공사업을 하고 있고, 그 주로 이제 한국전력이나 또 현대자동차에서 어, 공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제가 어, 여는 말이 이제 아너소사이어티 두 분 회원과 함께 하겠다고 했는데 이 용어에 대해서 또 모르는 분 계실 수 있잖아요.
네네.
아너소사이어티가 뭔지 설명을 좀.
그 전라북도 아너소사이어티는 그 고액 기부자 일억 원 이상 어, 기부를 하는 분들의 모임체인데요.
음,
그 오 년 동안 약정을 해서 일억 원 이상을 어, 개인적인 기부를 하는 이런 모임입니다.
음, 네, 일시불로 낼 수도 있고 오 년 동안 뭐 나눠서 낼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이 그러면은 우리 도내에는 몇 분까지 지금 있나요?
네네. 또 약정을 해서, 예, 예, 예. 지금 백육 분이 계시고요.
네.
전국적으로는 한 삼천오백 분 정도 계십니다.
아, 네. 우리 회장님 그러면은 몇 번째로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저는 십, 전북의 십, 열네 번째고요.
어,
전국에는 오백오십육 번째고 그렇습니다.
네. 어떤 마음으로 그 당시에 그러면?
저는 이천십삼, 십사 년도에 이제 가입을 했는데, 어, 그동안도 사실은, 어, 공동모금회를 통하지 않았지만은 뭐 동사무소나 군이나 시나 그런 데를 통해서 꾸준하게, 어, 기부를 하다가 공동모금회를 알면서 조금 더, 어, 계획성을 갖고, 어, 기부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어, 생각이 들어서, 어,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예. 음, 음, 음.
네.
보면은 일억 원이라는 돈이 참 큰 돈이잖아요. 월급장에 하는 분들은 모아나가기도 쉽지 않은 금액인데, 어, 많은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이전부터 전기 공사 하시면서 어떤 수주 금액의 뭐 일정 부분, 뭐 몇 퍼센트를 이렇게 기부하는 쪽으로 실행을 하셨더라고요, 이미.
네.
예.
저는 그러니까 제가 어린 나이에 사업을 시작하면서 좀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과 이익을 좀 공유하고 나누자라는 계획을 세워서 계속적으로 이제 기부를 했는데, 공사 금액의 수주 금액의 항상 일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어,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현재.
음, 음.
그렇습니다.
우리 박지원 변호사님은 어떠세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도내 법조인 최초로 아너소사이어티 가입을 했던데, 당시에는 어떤 마음이었고, 예. <laughs>
저는 이제 도내에서는 팔십이 호 회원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저는 귀가 얇아서 가입하게 됐습니다, 사실.
<laughs> 예.
<laughs> 그 뜻하지 않게 저는 그동안 이제 저보다 이제 어린 아동 청소년 내지는 청년 세대를 위한 좀 기부를 조금씩 해왔었는데 공동모금회에서 어떻게 알고 전화를 주셨어요. 여차저차한 제도가 있는데 한번 아너소사이어티 가입을 해보면 어떻겠느냐는 제안을 주셨고, 제가 쉽게 이렇게 no를 못하는 <laughs> 성격이라서 고민을 해봐, 해보다가 처음엔 고사를 하다가 이런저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가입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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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라도 지금 후회든 되지?
<laughs> 아닙니다.
네.
오히려 가입하고 나서 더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어.
<laughs>
마음가짐이 큰 금액을 그렇게 내가 기부를 했다 하면 어떻게 좀 달라집니까? 기부 후에 비포 애프터가.
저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이 변호사업이다 보니까 이제 늘 공익활동을 해야 된다라는 일종의 책무감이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어려운 분들한테 가령 수임료를 적게 받는다든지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소송은, 공익소송은 조금 무료 내지는 이제 저렴하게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만 항상 사회기여를 해오다가 이제 금전적으로 하게 되면 조금 그런 소송 같은 투쟁적인 방법이 아니고 조금 더 훈훈하게 어, 주변 분들과 연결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음.
음. 네. 음.
개인적으로 기부를 통해서 좀 타인과의 연대감, 따뜻한 연결 이런 것들을 많이 느낄 수 있어서 저 개인 정서적으로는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음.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보면 이제 아너소사이어티 백여섯 분을 대표해서 두 분이 이제 회장님과 회원으로 나오셨지만, 어, 여러 이채로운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이 회원 가운데는 부부가 또 이렇게 일억 원씩 하는 분이 계시고, 기부를 부자가 하는 분이 계시고, 가족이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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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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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소개 좀 해주세요.
그 저희 그 아너 소사이어티 그 구성을 보면은 부부 아너도 있고 부자 아너도 계시고 그다음에 패밀리 아너도 계시고, 근데 이제 부, 부부 아너가 전라북도에서 한 열네 분 계시고요.
음. 어. 네.
그 다음에 예, 예, 열네 쌍이 계시고, 부자 아너가 여섯 분 계시고, 예, 예.
열네 쌍인가요, 그러면? 네. 어. 와. 아버지와 아들이.
그 다음에 패밀리에서 이제 그 아버지, 아들, 가족이 하는 게, 예, 예.
예. 온 가족이. 와.
그분이 이제 네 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 그 아너에도 저희들이 일억 원 이상을 하시는 분들을 이제 아너 소사이어티라고 하고, 그 삼억 원 이상은 실버 아너라고 하고, 오억, 예, 오억은 또 골드라고 하고, 어, 그, 그런 이제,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음. 음, 음. 또 오억이 있죠? 음. 그 이상도 있고요. 어, 그러니까 골드 그 이상도 지금 나왔습니까? 오억, 십억도 그러면 회원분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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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저희 전라북도에서는 두 분이 지금 계신 거로 알고 있고, 그 골드 회원 오억 이상 김동수 회장님이라고 <laughs> 말씀드려요.
음. 어. 네. 아, 전임 회장님이죠.
예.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예, 그 다음에 대자인병원의 이병관 회-, 저 원장님이 어, 골드 회원인데, 그 저희들 그 아너 회원들은 사실은 일억에서 멈추는 분들은 없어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또 특히나 제가 전국 그 각 지부 대회를 가보면 저희들이 인구수가 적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예. 음.
그래서 어, 저희들이 부자 아너라든지 부부 아너라든지 패밀리 아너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중점을 두고 발굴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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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신동식 회장님은 지금 가족이 그러면은, 아, 대, 대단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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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패밀리 아너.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어, 박지원 변호사님은 지금 혼자 일단 팔십이 호로 가입하셨는데 부부로 또 영입,
아, 예. 네.
네.
예, 귀가 얇으시다고 하니까 <laughs> 차후에,
네.
<laughs>
예, 또 그동안에도 알게 모르게 또, 어, 좋은 일도 많이 하는 그런 변호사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보면은, 음, 단순히 그냥 내가 아너소사이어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모임도 하고 지속적으로 그 좋은 선행을 지속적으로 하더라고요.
곧. 네. 네, 네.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네, 또 이 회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추진을 많이 해주셔서 같이 봉사활동도 하고 같이 운동도 하고 식사도 하고 그런 모임을 정기적으로 갖고요.
예, 모임 활동이 있죠? 음, 음, 음,
특히 여기 신 회장님께서 좀 젊은 세대들 아너 회원들이 조금 더 으쌰으쌰 할 수 있게 이렇게 공동체를 만들어 주려고 많이 노력을 해주시고, 해주고 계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지난 엊그제도, 어, 수요일에 행사가 하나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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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이월 십일일에. 어떤 행사였습니까?
그 사회복지원에 가서 저희들이 어려운 <clears throat> 이웃의 그, 어, 담요라든지 그런 이 세트를 전달하는 그런 봉사활동을 했는데, 어, 봄에는 저희들이 이제, 어, 어, 그 복지관에 가서 삼계탕 뭐 이렇게, 어, 봉사를 하고, 예, 예.
음, 배식 봉사도 하고, 네.
그다음에 또 가을에는 겨울 되기 전에 연탄, 어, 또 기부 봉사활동도 하고, 그 이외에도 여력이 되는 상황에서 저희들이 봉사활동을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박지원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이제 개인적인 봉사도 좀 많이 하나요? 전북 변호사협회에서도 봉사활동도 있고 할 텐데 꾸준히 참여하는 정기적으로 봉사는 어떤 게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아, 저는 이제 이런저런 봉사단체에 몸을 많이 담고 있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배식봉사, 연탄봉사, 연말 성금 모금 이런 것들은 참여를 하는 편이고, 이제 아너소사이어티 차원에서도 이런저런 행사들을 많이 계획하시기 때문에 제가 참여를 많이 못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회장님.
네. 음.
앞으로 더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아, 예.
<laughs>
늘 참석하세요, 항상.
음. 어떤 모임이든지 그 젊은 층이 이렇게 회원으로 들어와서 열정을 가지고 해주면 어, 아무래도 그 모임이 잘 될 수밖에 없는데 아너소사이어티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저도 이제 환갑이 지났는데, <clears throat> 그 기성세대가 사실은, 어, 젊은 세대에 물려줘야 될 유산이 뭐냐, 저는 그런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젊은 세대가 기부와 봉사를 통해서 사회, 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따라서 좀 어려운 일이긴 하나 삼, 사십 대 기부자들을 좀 많이 발굴해서 동참할 수 있도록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지금 우리 뭐 박 변호사님도 계시지만은, 예, 예.
음. 음, 삼십 대잖아요. 네. <laughs>
<laughs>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저희, 어, 전라북도 특별자치구에는 그런 분들이 좀 많습니다.
네. 음.
예.
음. 앞으로 어떻게 보면 또 백칠 호, 백팔 호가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사실 한 가지 걱정은 앞서도 제가 여는 말에도 했듯이 지금 사랑의 온도탑이 데펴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네.
일 퍼센트 목표 금액이 백십육억인가 그렇잖아요.
네, 네, 네.
일 퍼센트 채워질 때마다 일 도가 올라가는데 이십오 년 만에 경기가 어렵고 고물가로 인해서 올 초에는 목표 금액을 못 세웠는데 자칫 다음 달 마지막 삼십 일까지 이제 목표 금액을 모아야 되는데 지금 녹록치 않아 보여요, 현실이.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떻습니까?
사회적인 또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라, 어, 지금 현재 좀 저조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그 저희 아너 소사이어티에서도 다양한 방법으로 모금에 적극 동참하고 있고요.
음.
우리 도민 여러분들의 또 따뜻한, 어, 온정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음.
우리 전북이 또 타 지역과 견주어 봤을 때 참 그래도 훈훈하다는 게 법인보다 개인 기부자들이 훨씬 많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도세에 비해서 물품 후원도 많고, 어, 우리가 이제 미담으로 보면 김밥 팔아서 전액 전 재산 기부하는 분도 계시고, 치킨 또 무료 나눠주는 분도 계시고, 이런 분들이 참 많은데 주변에 그런 분들 많으시죠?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력에 비했을 때 상대적으로 좀 연대의식이 강한 분들이 전북에 많이 모여 살고 계시구나라는 거를 느낄 때가 많고요.
음,
뭐 그냥 우리가 흔히 만나는 이웃 이런 분들 중에서도 알게 모르게 다 선한 일을 하고 계시고 또 그런 분들이 이렇게 얼굴 내고 낯내지를 않기 때문에 우연한 기회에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음,
아, 그런 좋은 일을 하고 계셨군요. 그러면서 저도 은근슬쩍 공동모금회 쪽으로 한번 관심도 유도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또 체육인 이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체육인들 또 끈끈한 조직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분들도 좀 이 어려운 시기에 소외 계층을 위해서 좀 같이 동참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문득 들었습니다. 대화 나누면서.
예, 예.
어떻습니까?
뭐 작년에도 체육회에서 연탄봉사도 했지만 그리고 올해도 아마 하게 될 것 같고요.
음,
뭐 여성 체육인들과 같이 어, 보육원이라든지 이런 시설 가서 같이 전달해드리고 물품도 해드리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은 좀 시국이 워낙 시국인지라 적극적으로 뭐 다른 일을 권하기가 좀 어려운 게 솔직한 시- 현실입니다.
맞아요. 네.
예.
음. 이렇게 아너소사이어티 활동하시면서 느끼시기에, 체감하기에 저희가 느끼는 것보다는 온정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복지의 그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우리 도내에 참 많죠.
네. 네. 네, 그럼요.
어떻습니까?
저희들이 <clears throat> 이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생각보다 상당한 음, 그 사각지에 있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공동모금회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발급을 하고 있지만 저희도 또 제보를 받아서 저희들이 또 어려운 분들을 또 도울 수 있는 방법들을 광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두 분 보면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혹시나 어, 나는 큰 금액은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지? 기부는 하고 싶지만 저분들처럼 일억은 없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도 어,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네네.
물품으로 기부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그 기부는 마음이 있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뭐 금액에 어, 고액 기부를 하시든 저, 그렇게 뭐 많- 많은 기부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 저희들이 기부를 하는데 뭐 약정을 해서 기부를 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소액 기부자도 계시고 그 다음에 또 물품을 기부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몸을 자, 재능 기부를 하는 분도 계시고 이런 많은 분들이 있는데 혹시나 어, 그 기부를 하고 싶어도 이렇게 선뜻 못 나서시는 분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분들은 저희 저 사랑의 공동모금에 그 의뢰를 해주시면은 친절히 안내도 해드리고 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예.
음. 봉사와 기부는 가만히 보면 그 뭔가 매력이 있나 봐요. 그래서 하시는 분이, 봉사하는 분이 계속 하시고 기부하는 분이 또 계속 하시는 걸 보면 어, 숨어있는 뭔가 매력이 있는데 어떤 걸 느끼시나요?
네. 저희들이 생활을 하면서 식사를 매일 하듯이 이것도 중독성인 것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도 어 제가 사업을 영위해서 어 거기에 일정 부분의 소득이 나면 혹시 기부를 안 하면 꼭 사회에 큰 죄를 짓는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독성이 상당히 강한데 이 선한 중독성이고 아주 기분 좋은 중독성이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봉사하시는 분들도, 음, 뭐 주부들도 마찬가지고 내가 시간이 좀 생기면 봉사해야지, 돈이 좀 넉넉해지면 형편이 나아지면 기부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절대 못한다고 하던데 우리 변호사님 어떤 생각이세요? 어떤 마음이 드세요? 이 봉사도 하시고 기부도 하시는 입장에서는 아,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봉사를 하고 기부를 하는 것 같다.
아까 드린 말씀이랑 비슷한 맥락 같긴 한데 저는 이제 하는 일이 주로 다투는 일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분쟁의 현장에 늘 있고 상대방과 각을 세우는 일이 많기 때문에 정서적으로는 사실 조금 피폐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봉사나 나눔의 경우에는 주는 사람도 그렇고 받는 사람도 그렇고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고 이렇게 훈훈한 분위기에서 이루어져서 기본적으로는 제 자신도 자존감이 좀 올라가고 어, 여-, 여전히 세상이 좀 따뜻하고 살만하구나라는 걸 느끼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는 정서적인 좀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느끼고요. 그리고 뭐 늘 이렇게 사람들이 다투기만 하는 것은 아니구나. 아, 서로 이렇게 도움도 주고받고 웃으면서 살기 좋은 공동체나 세상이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끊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음.
<laughs>
네. 연말 이맘때가 이제 송년회도 많이 있어서 뭐 모임도 여러 개 있으실 텐데 보면 어, 역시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어서 그런지 어, 먹고 마시고 뭐 이렇게 떠들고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좀 차분하게 하고 차라리 우리가 좀 먹는 거 줄여서 술 마시는 비용 줄여서 좋은 곳에 기부하자 이렇게 좀 바뀌는 곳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제 주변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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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저도 이제 모임이 좀 있는데 그런 쪽으로 유도를 하고 뭐 옛날 같으면은 회식을 할 거를 좀 줄여서 차를 마시면서 정담을 나누면서 오히려 어, 이런 기금을 모아서 어, 어, 기부를 하는 이런 쪽으로 좀 유도를 하고 있고, 그런 또 분위기가 조금씩 조성되는 것 같아서 어, 연말이 또 더 포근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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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어, 지금부터라도 좀 박차를 가해야만이 우리가 목표 금액을 달성하지 않을까.
네네.
목표 날짜를 정해놓고도 목표 금액이 맞춰졌던 적이 상당수였고 이십오 년의 역사가 있었는데 좀 불안불안해서 오늘 두 분을 사실 초대했는데 지금 아너소사이어티 회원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네.
남아있는 일정들이 있나요? 지금 일월 삼십일 마지막 목표 금액 달성 날짜 전까지 붐업할 수 있는.
저희들이 어, 지금 뭐 저희들이 뚜렷하게 이제 강요해서 될 문제는 아니고요.
음.
그 개인적으로 좀 이제 아너소사이어티 백여섯 분한테 좀 동, 적정인, 적극적인 동참을 좀 부탁드리려고 그 좀 뭐 디엠을 발송한다든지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전라북도 변호사회, 전북특별자치도 우리 변호사회에서도 뭐 생각하고 있는 게 있겠죠.
아, 예, 연말에 늘 항상 성금 모금을 하기 때문에 저희도 변호사회 차원에서도 성금을 모금해서 여기 공동모금에 전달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좋습니다. 어쨌든 올 초에는 끊어졌지만 이십오 년 그 목표 사랑의 온도탑을 뜨겁게 달궜던 우리의 그 전통이 끊어지긴 했지만 다시 올해부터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고요. 어, 두 분의 새해 소원은 또 어떤 소원 갖고 있는지 모처럼 또 방송 출연하셨으니까 감사의 마음 갖고 있는 분들에게 인사도 전할 겸해서 새해 소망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느 해와 같이요, 내년에도 어, 기부를 통해서 어, 따뜻한 마음들이 서로 도민 여러분들께 전달되고 서로 소통하면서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려면 또 사업도 잘 되셔야 되는데 내년 사업 수주도 좀 많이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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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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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기부를 많이 하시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우리 박지원 변호사님.
저도 뭐 새해 소망이라고 하면 좀 하루빨리 시국이 안정이 돼서 사람들이 생계에 전념하고 예, 나란 일에 신경을 좀 덜 쓰게 <laughs> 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소망은 있고요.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금전적인 기부를 하다 보니까는 주로 시설 장님들이나 이런 분들과 많이 교류를 하게 되는데 조금 거기에 살고 계신 생활하시는 분들과 조금 더 교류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이- 들었어요. 그래서 올해 처음 시작한 활동이 이제 자립준비 청년들 같이 제가 도시락 제공하면서 같이 독서 모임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일종의 독서 토론 멘토링 비슷하게. 근데 청년들과의 해보니까는 같이 인생과 삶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그거를 조금 더 규모를 키워서 제가 멘토분도 몇 분 더 영입하고 청년들도 더 많이 자립준비 청년들도 모집을 해서 조금 더 크게 키워볼까라는 개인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아.
<laughs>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전주시 체육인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이왕 나오셨으니까 또 올 한 해 고생하셨다고 그분들에게 또 감사의 말씀 하시면 어떨까?
예, 올 한 해 뭐 다사다난했지만 그래도 체육계는 늘 체육인들께서는 늘 으쌰으쌰하는 그런 힘이 있으시고 뭐 사회적인 뭐 계층이나 뭐 성별이나 이런 거를 다 뛰어넘어서 운동을 한다는 공동 그 관심사 하나만으로 하나가 되는 끈끈한 곳이거든요.
예. 음.
그래서 앞으로 뭐 힘든 일들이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많을 수 있겠지만 올해 해, 나, 해 나가신 것처럼 내년에도 잘 해 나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내년에는 더욱더 사업도 번창하셔서 기부도 많이 하시고 우리 기부 문화는 전북에서부터 구심점이 돼서 전국으로 확산됐으면 좋겠고 사랑의 온도탑, <laughs> 예, 뜨겁게 좀 달궈질 수 있도록 많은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우리 주변에는 온정의 손길을 많이 필요한 곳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께서 함께하는 세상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